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1과 마지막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행을 마무리하고 그동안에 있었던 여행을 돌아보면서 마지막에 쓴 일기를 보게 될 것 같아요. 자, 너희 교과서 25페이지를 펴주시고요. 지난번에 맨체스터에서 맨유 박물관에 간 것까지 우리 정리를 했고요. 마지막에 조금 남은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In the late afternoon, Jimmy's friends came over and we played football together. 늦은 오후 시간에 지미의 친구들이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미만 만난 게 아니라 지미 친구들도 같이 만났던 것 같아요. 그리고 we played football together. 그리고 같이 축구를 했어요. 아무래도 뭐 비슷한 나이대다 보니까 같이 좀 재밌게 논 것 같네요. They were on their summer vacation and they wanted to do something blank. 그들은 여름방학 중에 있었어요. 자, 여름방학 중이었고, 그리고 뭔가 땡땡한 것을 하고 싶었어요. 자, 너희 something, anything, nothing 이렇게 나오면 얘는 항상 얘를 수식해주는 그 형용사의 형태가 뒤쪽에 나와야 되죠. 형용사나 분사가 뒤쪽에 나와야 되니까 어순이 이렇게 됐고요. 너희는 exciting과 excited 중에 골라주실게요. 네, 고르셨나요? 정답은 exciting이죠. Exciting은 누군가를 재미있게 해주다, 흥분시키다, 신나게 하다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신나는, 재미있는 이라는 표현을 만들려면 ing를 붙여서 이렇게 능동형으로 만들어줘야 되고요. 우리가 되게 재미있게 되었다라고 표현을 하려면 we were excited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겠죠. 차이가 수동형과 능동형의 차이, 의미 차이를 잘 해석해 보시고요. 넘어갈게요. 그래서 뭔가 재밌는 걸 하고 싶대요. 이제 방학이니까. 그래서 우리 제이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So I asked if they could join our bicycle trip. 그래서 저는 물었습니다. 너희는 if에 네모 한번 쳐보시고요. 자, 여기서 if는 뭐뭐인지 아닌지. 자, 우리 whether의 의미로 쓰였죠. 그래서 그들이 could join, 함께 할 수 있는지 아닌지를 물었습니다. 어떤 것을? Our bicycle trip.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이랑 도윤이가 함께하고 있는 자전거 여행을 말하죠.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갑자기 처음 만난 친구가 우리 그럼 같이 여행할까? 이랬는데 <gasps> 그랬는데 걔네들의 대답은 They said they would gladly join us to our next destination, Edinburgh, Scotland. 그래서 쌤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함께 갔네요. 그래서 그들은 얘기를 했습니다. 뭐라고?
아주 기꺼이 즐겁게 우리와 함께 하겠다고. 어디로? To our next destination. 우리의 다음 목적지로 기꺼이 함께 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다음 목적지가 어디였는데요? Edinburgh, Scotland. 그래서 스코틀랜드의 에딘버러라는, 우리 에딘버러가 스코틀랜드의 수도죠. 그래서 비록 이곳에는 나오지 않지만 한번 가보고 싶어서 찾아봤어요. 자, 여기가 바로 수도 에딘버러라고 합니다. 가보고 싶으시죠? 네, 이렇게 이번 과를 통해서 꼭 가야 될 여행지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어쨌든 다시 돌아오셔서 We were of similar age and had similar interests. 자, 여기 우리는 나이대가 비슷했습니다. 우리 나이가 비슷하다, 똑같다라는 표현을 할 때 be of라는 표현을 자주 써요. 그래서 예를 들어 우리가 나이가 모두 같습니다 라고 할 때도 we are of the same age 이렇게 표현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나이가 모두 같았고 그리고 had similar interest, 아마 관심사도 비슷했겠죠. 비슷한 관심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We talked about many things from our school lives to our dream jobs. 그래서 막 얘기도 잘 통하는 거죠. 우리는 많은 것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어떤 것에서부터 어떤 것까지 너희는 from A to B 해서 우리의 학교 생활부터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대한 꿈 이야기까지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넘어갑니다. Traveling together on our bikes would be a blank event for us all. 그래서 너희는 일단 빈칸 unfavorable, unforgettable 중에 골라주실게요. 네, 정답은 unforgettable이 정답이 되겠죠. 자, 그 이유는 너희 favorable 하면 얘는 favor, would you do me a favor? 할 때 많이 들어보셨죠? 좀 부탁을 들어주시겠어요? 우리 favor에는 호의란 뜻이 있어서 favorable 하면 호의적인, 그리고 unfavorable 하면 이게 호의적이지 않은, 뭐 비판적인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unforgettable은 다 아시죠? 우리 forget이 잊어버리다니까 잊을 수 없는, 우리가 많이 쓰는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자전거로 함께 여행한 것은 어떤 것이 될 것입니다. 잊을 수 없는 사건이 될 것입니다. 누구에게? 우리 모두에게. For us all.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아름답게 맨체스터에서의 여행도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은 이제 여행을 다 정리해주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느낀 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서 너희 그냥 편안하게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My great ambitious journey is over. 나의 아주 멋있고 ambitious, 야망이 있는 이런 뜻이잖아요. 아주 야심찬 그런 여행은 이제 끝났습니다. Over. 끝났네요. During it, I sometimes suffered great physical challenges and felt like giving up. 그래서 그것 동안에, 여기서 그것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 그 여행을 가리키겠죠. My great ambitious journey. 그 여행하는 동안에 나는 때로는 suffered great physical challenges. 여기까지만 하시면 나는 우리 suffer 하면 뭐 뭐뭇으로 고통받다 라는 뜻도 있고요. 뒤에 그냥 목적어가 와서 어떤 것을 겪다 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면 어떤 걸 겪었어요? 아주 큰 신체적인 도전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도전적인 건 어려운 거잖아요. 신체적인 어려움, 신체적인 고통을 겪었습니다. 이렇게 자전거 여행이 결코 쉽지는 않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두 번째 동사가 되겠죠. Felt like giving up. 그래서 뭔가 포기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At other times, 하지만 다 또 때로는 한편으로는 I missed home a lot. 집이 너무 그립기도 했어요. 그래서 뭐 몸도 힘들고 막 포기하기도 싶었지만 일단 또 심적으로는 집이 많이 그립기도 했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When I looked around, however, there were always supporters to blank all of these obstacles. 자, 여기까지 하시면 내가 주변을 둘러봤을 때, 여기 한번 지우고 갈까요? 내가 주변을 둘러봤을 때, however, 근데 이거 먼저 해야 될 것 같죠? 자, 요거를 먼저 해석하시면 앞부분과 비교를 했을 때 앞부분에 힘들었던 점, 어려웠던 점이 나왔다면 하지만 그렇지만 내가 주변을 둘러봤을 때 there were always supporter, 항상 지원자들이 있었습니다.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To 땡땡 all of these obstacles, 이 모든 장애물, 방해물들을 이렇게 해줄 지원자들이 있었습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너희는 make up for가 make out of 중에 골라주실게요. 네, 정답은 make up for가 정답이 되겠죠. 자, 우리 make up for 하면 얘는 뜻이 뭐뭇을 보상하다 이런 뜻이 있죠.
Make out of는요. 뭐뭇으로 만들다. Make something out of it 뭐 이런 식으로 무언가를 어떤 것으로부터 만들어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그럼 뭐뭇을 보상하다를 골라서 이 모든 장애물들을 보상해 줄 수 있는, 힘든 게 많았지만 그 힘든 점을 다 씻은 듯이 없애줄 수 있는, 보상해 줄 수 있는 지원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넘어갈게요. A gentle breeze cheered me up when I was exhausted after long hours of paddling. 그래서 이제 상상하면서 좋은 추억들이 이제 나타나는 것 같은데 아주 부드러운 breeze, 바람이, 산들바람 같이 부드러운 바람이 cheer me up. 자, 우리 cheer up 하면 자주 쓰이는 표현이죠. 야, 힘내 라고 할 때 cheer up 라고 하는데 이렇게 대명사가 목적어로 들어올 때는 이렇게 중간에 사이에 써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나의 기운을 북돋아 주었습니다. 나에게 힘을 주었습니다. 언제? When I was exhausted after long hours of paddling. After부터 끝까지 괄호 묶으시고 긴 시간, 아주 장시간의 자전거 여행으로부터 내가 완전히 지쳤을 때, 우리 이거는 지치다, 지친이라고 해석을 하셔야 되죠. Exhaust가 지치게 하다. 그거의 분사형으로 I was exhausted 이렇게 내가 지쳐 있을 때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넘어갈게요. I met a kind local blank gladly provided me with shelter. 그래서 나는 아주 친절한 local도 만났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데 우리 who랑 which 중에 골라주실게요. 네, 정답은 who가 되겠죠. 너희가 알고 있는 local에 어떤 뜻이 있어요? 지역의라는 형용사형도 있고 얘는 명사로 해석하면 주민이나 그 지역에 사는 현지인을 얘기하겠죠. 그래서 아주 친절한 현지인들도 만났습니다. 따뜻하게 차 한 잔을 건네주셨던 서기 관리인도 생각나고 막 그러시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냐면 who gladly provided. 자, 너희는 provide가 나왔으니까 또 숙어가 나온 것 같죠? Provide A with B 이렇게. 그래서 아주 기꺼이 즐겁게 나에게 shelter. 우리 shelter 하면 쉴 곳, 안식처 이런 뜻이 있으니까 나에게 쉴 곳을 제공을 해주는 그런 친절한 현지인들도 만났습니다. Most of all, 하지만 무엇보다도, 우리 강조할 표현이 나올 것 같죠? 무엇보다도.
My best friend 도윤 riding with me through the journey, blank by my side. 자, 내 가장 친한 친구인 도윤이 아마 이번 여행을 토대로 아마 평생 친구가 더 될 것 같은데 내 가장 친한 친구인 도윤이가, 근데 이 도윤이가 어땠죠? 너희는 컴마 컴마를 괄호 안에 넣어보시고, 자, 이 도윤이는 이번 여행을 통해서 내내 나와 함께 riding, 자전거를 탄 친구죠. 이번 여행 동안 자전거를 함께 탄 도윤이가, 그 다음에 너희는 stood와 standing 중에 골라주실게요. 네, 정답은 stood가 되겠죠? 자, stood가 정답이고요. 그 이유는 자세히 보시면 이 문장은 아직 동사가 나오지 않았어요. 앞부분에 my best friend 도윤, 그 다음 riding은 앞에 있는 도윤이를 꾸며줄 뿐이잖아요. 이렇게. 그럼 아직 본격적인 동사가 한 번도 안 나왔어요. 그러면 너희는 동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stood, 서 있었다. 요거 과거형을 골라주셔야 되죠. 이 standing을 고르면 얘는 동사가 아니라 우리 ing 형태를 취하고 있는 뭐 동명사거나 분사이거나 분사 구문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아직 기본적인 원래 동사가 한 번도 안 나왔기 때문에 과거형으로 stood를 골라주셔야 됩니다. By my side도 괄호로 묶으시고요. 그래서 내 곁에는 항상 도윤이가 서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표현 stand by side, stand by one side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은 표현 같아요. 누구의 곁에 서 있었다. 이렇게. There were many good people wherever we were. 자, 이제 조금 올라갈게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디에요? 자, wherever가 오랜만에 나왔는데 이렇게 네모치시고 복합관계 부사였죠. 자, 복합관계 부사는 크게 두 가지 뜻이 있었는데 기억나시나요? 자, 1번 어디든지. 그래서 얘는 바꾸면 at any place wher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고요. 두 번째는 어디라도, 어디라도 달려갈게 할 때 그 어디라도. 그래서 no matter where 이렇게도 고칠 수 있었죠. 그래서 여기서는 1번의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At any place where we were. 우리가 있었던 곳 어디든지 많은 사람들이, 많은 좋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넘어갈게요. Despite cultural differences, we all depended on each other in one way or another. 자, 여기도 좋은 표현이 보이는데요. 문화적인 차이에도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죠.
문화적 차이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는 depend on, 의지를 했습니다. 누구에게? Each other. 서로 서로에게 의지했습니다. In one way or another. 자, in부터 another까지 괄호를 묶으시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한 단어처럼 기억해 주셔야 되는 표현인데요. In one way or another. 어떤 방식으로든지. 어떤 방식으로든지 우리는 서로 서로에게 의존했습니다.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제 여행하다 보면서 느꼈지만 서로 서로에게 의지하고 서로 도움을 줄 수 있고 이런 사이구나. 인간은 함께 살아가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됐었죠. 자, 그 다음 문장 읽기 전에 한번 지워볼게요. As our wheels were wearing out, good memories were piling up. 자, as 네모 한번 쳐보시고요. As는 여기서 접속사의 뜻으로 쓰였어요. As 때문에 지금 문장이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이렇게 나왔죠? 문장을 연결해주고 있고요. 뒤에 내용을 보면 우리의 바퀴는 were wearing out. 너희 wear out 하면 wear에 입다라는 뜻도 있지만 물건이 많이 낡아서 닳다라는 뜻도 있잖아요. 너희는 닳다, 뭐 해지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우리의 바퀴가 닳고 있었다 이렇게 해석하시고 뒤에는 good memories were piling up. 자, 좋은 기억들이 우리 pile up은 이번 과에서 배웠던 단어죠. pile up 쌓이는 거니까 좋은 기억들이 쌓이고 있는 중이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럼 as는 어떻게 해석할까요? 뭐뭐 할 때, 뭐뭐 하는 동안에, 뭐뭐이기 때문에, 뭐뭐 함에 따라서, 뭐뭐 하듯이. 자, 너희는 여기서는 뭐뭐 함에 따라 이렇게 변화와 이제 성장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바퀴가 닳아감에 따라서 좋은 기억은 쌓여만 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I'll never forget my summer bike trip. 이야, 이 여행을 어떻게 잊겠어요? 그죠? 나는 절대로 이번 여름 자전거 여행을 잊지 못할 것입니다. It'll be kept in the book of my life. 그것은 보존될 것입니다. 기억될 것입니다. 어디에서? 나의 인생책 안에서. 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 있는 my summer bike trip을 가리키겠죠. 당연히 평생 못 잊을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힘도 되고 의지도 되고 막 영감도 줄 것 같은데 as one of the most blank stories. 자, 얘는 끝까지 묶으시고 one of라는 표현이 또 나와서 어떤 거로서? 이야기로서, 가장 땡땡한 이야기로서. 그러면 너희는 meaningless와 meaningful 중에 마지막으로 골라주실게요. 네, 정답은 meaningful이 되겠죠? 자, meaningless는 말 그대로 의미 없는 이란 뜻이고요. 얘는 의미 있는.
그래서 가장 의미 있는 이야기 중에 하나로서 나의 인생책에 기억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네, 드디어 긴 여정이 끝났네요. 어떤 부분은 간단하게 나와 있고 어떤 부분은 좀 인상 깊었던 내용 위주로 좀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었던 재미있는 여행 일기였던 것 같아요. 그죠? 여행하고 싶게 만들어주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After Reading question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What did the writer suggest to Jimmy's friends? 자, 이 작가는, 이 저자는 지미의 친구들에게 무엇을 제안하고 있습니까? 우리 suggest한 부분을 빨리 가서 찾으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어느 부분에 있었죠? 쭉 위로 올라가시면 여기 부분이죠. So, I asked if they could join our bicycle trip. 자, 이 부분을 정리해서 써주시면 될 것 같은데 어떤 제안을 했냐면 그는 자, 그러면 제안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He suggested. 누구한테 제안을 했어요? Jimmy's friends니까 to them이라고 적어보시고 그들에게 뭘 해야 된다고 제안을 했어요? That 우리 suggest가 나왔으니까 여기 shouldn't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들이 뭐 해야 한다고? 야, 우리 함께 여행을 해야 된다라고 함께 여행하자고 제안을 했죠. 그래서 join his 자리가 좀 좁으니까 여기까지만 쓰셔도 되고 사실 자전거 여행을 그 혼자 한 게 아니라 도윤이랑 같이 하고 있었으니까 이렇게 붙여주셔도 되겠습니다. He suggested to them that they should join his bicycle trip with 도윤. 그는 도윤이와 함께하고 있는 자전거 여행에 함께 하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넘어갈게요. Who supported Jae most during the summer bike trip? 너무 쉬운 질문이네요. 제이를 그 여름 자전거 여행 동안 가장 많이 지원해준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거는 안 봐도 알 것 같은데, 그죠? 다름 아닌 도윤이었죠, 도윤이. 그래서 여기 이 부분. 무엇보다도 도윤이가 여행하는 동안 내내 옆에 서 있어줬다라는 표현이 바로 지원을 많이 해줬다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보고 쓰시면 이것도 역시 쌤이 it was로 시작하니까 너희는 센스 있게 it is that 강조 구문으로 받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it was 도윤, 뭐 who를 써도 되고 that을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뒤에는 질문에 있는 표현을 이용해서 이렇게 써주면 바로 그것은 다름 아닌 도윤이었다. 어떤 것이 그를 가장 지원해준 사람은 도윤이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우리 1과 여행하는 내용이라서 재밌기도 했고 좀 표현하는 내용이 많아서 좀 길기도 했는데 드디어 이렇게 긴 여정이 끝났습니다. 2학기 1과 수업 즐겁게 또 의미 있게 보내는 시간이었길 바라고요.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2과를 또 새롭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복습도 열심히 해보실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